안녕하세요. 대리만족 카리뷰의 이대리입니다. 오늘은 현대 더 올뉴 투싼 사전계약 양을 통해서 어떤 옵션이 인기가 많았고 어떤 색상이 많이 팔렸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물건을 살 때 다른 사람이 어떤 물건을 사든 나랑은 하든 관계가 없습니다. 근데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조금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어요. 왜냐면은 어떤 옵션, 어떤 색상이 많이 팔렸는지 알면 나중에 중고차로 팔 때 아, 내 차는 좀 잘 팔리겠구나, 또는 아, 내 차는 조금 감가를 더 맞을 수 있겠구나, 이런 것들도 예측이 가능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모르는 것보다는 알고 있는 게 낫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을 준비했고요. 본격적으로 판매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전계약으로 판매된 약 15,000대 기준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가장 많이 판매된 투싼은 역시 가솔린 모델입니다. 52.7%로 과반수가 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2등 같은 경우에는 투싼 하이브리드가 차지를 했습니다. 하이브리드 비중 같은 경우에는 이제 30%가 넘어갔는데 저도 이 정도 비율을 예상을 했는데 예상대로 판매가 됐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이제 투싼 디젤 모델이 꼴찌를 차지를 했네요. 16.6%를 차지를 했고, 아무래도 이제 디젤 모델이 가솔린 모델보다 가격도 비싸고 그리고 환경적인 여러 가지 규제 이런 것들이 있어서 많은 선택을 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엔진 선호도만 봐도 앞으로 이제 자동차 시장 동향이 어떻게 바뀌어가고 있다라는 게 보여지죠. 점점 하이브리드는 늘어나고 디젤은 줄어드는 추세입니다. 여기에 이제 전기차 비율은 조금씩 늘어나겠죠. 다음은 옵션입니다. 옵션 같은 경우에는 경우의 수가 15개가 나오는데 저는 상위 6개만 뽑아왔습니다. 그리고 사륜 모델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하위권이기 때문에 6등 안에는 존재하고 있지 않습니다. 전부 다 2륜 모델이고요. 1등은 역시 가솔린 모델이죠. 그리고 인스퍼레이션 트림이 1등을 차지했습니다. 풀옵션이 가장 많이 판매됐어요. 그리고 2등 같은 경우에는 하이브리드 인스퍼레이션이 1등을 차지했습니다. 그래서 1, 2등이 둘 다 풀옵션이고 대수를 보면 1등이 34%로 5,000대 이상 팔렸고요. 2등이 3,000대 이상 판매가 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풀옵션 2개 퍼센트만 합쳐도 과반수가 넘는 퍼센트죠. 대부분 풀옵션을 구매했다는 얘기가 됩니다. 역시 이제 현대차 직원들이 트림을 기가 막히게 구성했다는 걸 다시 한번 볼 수가 있죠. 제가 옵션 깨기를 했을 때도 거의 풀옵션으로 넘어가게끔 돼 있었다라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놀라운 결과는 아닙니다. 그리고 3등은 역시 또 가솔린 모델이 차지를 했고요. 중간 옵션인 프리미엄 등급이 차지를 했습니다. 이거는 제 예상 좀 바뀌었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깡통 아니면 풀옵션, 프리미엄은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역시 제가 자동차 전문가라 전혀 틀렸죠. 프리미엄이 3등을 했습니다. 11%로 약 1700대 정도가 팔렸고요. 그리고 4등 같은 경우에는 디젤 인스퍼레이션 모델이 4등을 차지를 했습니다. 1200대를 팔았는데 여기서 봐서 알 수 있는 게 가솔린 모델 중에 가장 많이 판매된 건 풀옵션 모델, 하이브리드 중에 가장 많이 판매된 건 역시 풀옵션 모델, 그리고 디젤 같은 경우에도 풀옵션 모델이 가장 많이 판매가 됐습니다. 각 엔진별로 풀옵션 모델이 가장 인기가 좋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가솔린 모델 2등 같은 경우에는 또 중간 옵션이고요. 디젤 모델 2등 같은 경우 역시 중간 옵션입니다. 중간 옵션이 2등으로 인기가 많다는 걸 알 수 있죠. 하지만 예외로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중간 옵션이 더 하위권이고 모던이 6등을 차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하이브리드는 선택의 컨셉이 명확한 게 그냥 사는 김에 풀옵션으로 사시는 분들이 있고 완전 극한의 이득을 보기 위해서 모던 트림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이 나눠져 있었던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외장 색상으로 볼 텐데 외장 색상 같은 경우에는 총 6가지가 있고요. 1등은 33.1%를 차지한 아마존 그레이가 있습니다. 요즘은 어두운 색상이 인기가 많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아반떼 같은 경우에도 아마존 그레이 색상이 굉장히 판매가 많이 됐죠. 그리고 제가 K5 리뷰할 때도 말씀드렸는데 과거에는 K5가 흰색이 인기가 많았어요. 근데 요즘은 어두운 색을 더 선호한다고 하더라고요. 과거에 비해선 흰색보다 어두운 색 선호도가 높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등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크림인데 아무리 과거의 영광을 벗어났다고 하더라도 화이트의 위엄은 그대로 살아있었습니다. 무려 31.6%가 판매가 됐고 아마존 그레이랑 비교했을 때는 2%가 차이가 나는데 지금 15,000대 기준이기 때문에 데이터가 부족합니다. 그래서 일반 판매로 갔을 때는 화이트가 아마존 그레이를 역전할 확률도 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투싼 화이트가 안 이쁘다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화이트가 역시 인기가 많네요. 제가 봤을 때 뒷모습이 좀 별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꼴찌를 살펴보면 크림슨 레드가 1.3%를 차지했습니다. 제가 크림슨 레드 실제로 봤는데 진짜 이쁘거든요. 이쁜데 이런 색상들을 선택할 때 조금 주의를 하셔야 돼요. 내가 빨간색을 좋아해, 그런 분들은 선택하셔도 좋습니다. 근데 어떤 분들이 있냐면 판매량을 보고 선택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남들은 다 평범한 색깔 사네? 나는 남달라. 나는 남들과 다른 길을 갈 거야 하고 레드 선택하시는 분들이 있다는 거죠. 레드를 좋아해서 선택하는 게 아니라 남들이 선택 안 하니까 나는 좀 유니크할 거야, 난 나만의 길을 갈 거야 하고 레드를 선택하시는데 그런 분들은 나중에 중고차 팔 때도 나만의 길을 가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신중하게 선택하시길 바라고, 제가 이런 말을 했다고 또 뭐 중고차를 염두하고 차를 사라 이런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 자, 마지막은 이제 내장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장 같은 경우에는요, 저는 브라운이 1등을 할 줄 알았는데 무려 52%를 차지했고요. 8,000대 넘는 판매량을 보였네요. 이거는 그냥 일반 판매로 넘어가게 돼도 1등을 뒤집기가 어렵다는 생각이 들고요. 2등은 브라운이 차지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블랙이 인기가 많은 이유는 이제 관리가 편해서겠죠. 그리고 3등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톤을 띠고 있는 그레이 색상이 차지를 했는데 15.9%로 그래도 꽤 많이 팔렸다는 생각은 듭니다. 관리가 어려워서 선택이 좀 꺼려지는 색상이긴 합니다. 그리고 꼴찌 같은 경우에는 인디고 원톤이 차지를 했습니다. 인디고 같은 경우는 이제 네이비 색상을 띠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은 전체적인 사전 판매량을 통해서 투싼이 어떤 모델이 인기가 있겠다 이런 것들을 한번 예측을 해봤습니다.
제가 중간에 중고차 이야기를 계속해서 중고차 감가를 생각해서 차를 선택해라 이런 쪽으로 좀 오해하실 수도 있는 것 같은데 그런 이야기는 아니고요. 그냥 참고할 수 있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냥 내가 원하는 차를 사시면 되고 남들 따라갈 필요도 없고 남들이 산다고 내가 안 살 필요도 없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은 이렇게 해서 가볍게 사전계약 판매량을 통해서 데이터를 모아봤고요. 사전계약 판매량은 약 16,000대 기준이었습니다. 데이터가 많지 않다는 점도 참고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